라하 라크 하이라이트 유튜브 시청자분 하이라이트.
밥상은 잘 차려놨겠지.
먼저 템은 첫 템은 이거 갈게요. 부패 갈게요.
과식, 그런 게 가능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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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게임을 이겼습니다. 찍겠을게요 먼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Nice nice nice. 먼저 우리 팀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우리 팀 올 차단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차단 받고 시작할게요. 뜬 뜬 뜬 뜨르르 뜬. 슬로우 Q 하면 됩니다. Q요?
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
네루미 네루미. 아, 그렇게 하면 돼요? 아, 진짜요? 한번 해봐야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깊이 있는 세계, 불가해한 법.
와, 대박이다. 오, 미쳤다. 미쳐 미쳐. 아, 와우. 미안. 나미야. 나서스 보신탕 끓여 먹겠습니다.
깊이가 살아있는 음, 예술.
나서스 보신탕 먹겠습니다. 뮤티롤을 뭐하는겨? 뮤티롤? 뮤티롤이 뭐지? 게임 지는 거 아니지?
또 식사 시간이군.
이 새끼. 맞아, 요즘 고대 좋아진다니까 저렇게?
꿀맛이야.
아,
탐하는 자, 곧 굶주림.
왜 덤비지?
얌!
왜 덤빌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덤빌까?
누구나 죽고 싶을 때가 있지.
아, 그게 전체시예요? 오케이 오케이. 나서스 개 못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돼요? 쟤 나서스 개 못하는데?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다 먹지. 엉터리군.
적을
<laughs> 아, 너무 맛있어. 보신탕 뚝배기 두 번. 이모여기 보신탕 이 인분이요.
절망은 최고의 양념이지.
<laughs> 이거 빨리 이거 가져 집. 광전사 광전사.
어디 개걸스럽게 먹어치워 볼까?
오케이 광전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나서스가 너무 못해요. 너무 재미없는데 근데? 나서스가 못해 게임을. 강전사 가라고? 이거 갈까요 이거? 강전사? 오케이 강전사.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개망이네 나서스. 그럼 저러면 벌써 강전사 나왔어. 이게 나, 나도 맨날 두드려 맞아보니까 이제 아는 거죠. 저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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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여기 롤도 배워, 배우면 돼요.
결국 모두 다 땅으로 떠내려가긴 마.
모르면 맞아야 돼요. 롤도 모르면 마, 맞고 맞으면서 해야 돼. 내가 맨날 개념하면서 맨날 그랬는데 여기는 모르면 맞아야 돼요. 근데 제가 나쁜 점이 그거예요. 갱은 너무 잘 당해요.
내 다음 요리가 언제 나올지 더 좋다는 말이야.
잘 당해요. 아니에요. 여, 롤도 그래요. 모르면 맞아야 돼요. 여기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아야 돼요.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어서 도둑나무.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왜 봐. 이거 똑같다니까요? 격게임이랑 똑같아요. 이것도 모르면 맞아야 돼요. 상대방한테. 야, 너 죽었는데 또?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너 개 못하는데? 야, 나서스 개 못하는데요? 게임?
냄새 좋은데.
나서스가 개 못하는데? 격게임이에요, 이것도. 상대방 모르면 맞아야 돼요. <laughs> 상대방 모르면 맞아야 된다니까요? 이것도 격게임이야.
나의
<laughs> 아니, 저건 브론즈가 아니라 진짜 얼랭 같은데요? <laughs> 아, 뭐, 뭐 이렇게 뭐야, 뭐, 뭐 하는 놈이지?
배고픔 벗어날 순 없.
아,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모르면 맞아야지. 아, 더블유선이에요? 큐선마가 아니라?
입맛 당기는군.
아, 큐선마도 은근 괜찮던데. 네, 자랭 실랭, 실랭이에요, 저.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네, 저 시, 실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지.
와, 진짜 개 못한다, 나서스. 어허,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나서스 왔어요? 어, <laughs> 보신탕, 보신탕 맛있게 먹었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또 하실라고?
식욕주의자.
어떻게, 어떻게. 우리 나서스, 뭐, 뭐 어떻게 하려고. 그쵸? 다 좋아요, 얘는 솔직히.
색다른 맛인데
맞았으면 죽어야지.
간식거리로 딱이야.
에에에. 아이고, 우리 서스짱 아무것도 못 먹고 뚝배기만 날라가죠?
진정한 힘 사그라들지 않는 법.
벌써 육 년 됐죠? 야, 게임 개재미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니, 이거 게임 개재미없는데요, 근데?
폭식할 시간이다.
집 갔다 오겠습니다. 저도. 게임 개재미없는데요 이거? <laughs> 아니 난 좀 킬세탁. 오케이 오케이 킬세탁 킬세탁. 누구한테 킬 주지?
진정한 먹잇감이라면 나 여기 있어 해야지.
패시브 퍼덴 붙으면 공배워서 있음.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알람 끄고.
또 간식인가?
오케이 오킬하고 킬세탁 할게요. 나와서한테 이 킬만 줄게요. 킬세탁하고.
시식 좀 해볼까?
너 또 죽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집어삼켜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그쵸 그쵸
진수성찬이구나.
그쵸 그쵸. 나우스한테 제가 나우스 오 킬 먹고, 나우스 오 킬 먹고 나우스한테 이 킬 드릴게요. 제가 나우스한테 이 킬 주면 될 것 같거든요. 게임은. 구인수 구인수 바로 구인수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최악이다.
가고, 이거 하나 가고, 이거 하나 갈게요. 좀 템을 좀 아낄게요. 좀 돈 좀 많이 아껴가지고 할게요 게임. 야, 게임 미쳤는데? 게임 이렇게 잘 풀린다고? 나서스 아, 불쌍하다. 나서스 너무 불쌍한데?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수는 없.
<laughs> 아, 모르면 맞아야지 뭐. 모르면 맞아야지 뭐. 두드려 맞다 끝내야지 게임. <laughs> 적금 메타. <laughs> 모르면 맞아야지 뭐. 나서스 뭐. 이거 격감이랑 똑같은 거다 나서스야.
심장이 뛴다.
모르면 맞아야 돼.
굶주렸다는 뜻이지. 음, 맛있어.
모르면 맞아야지 뭐 어떡해. 아, 서스장도 아프다 이제. 서스장 육 대 육 대인데 아직 안 들어오니? 야, 육 대면 들어올만 하지 않을까?
고통의 달콤, 혀에 잔뜩 감기지.
서스장 뭐 육 대면 들어, 들어와야 되, 되는 거 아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상당한 맛인데.
아이루 오 어이루
배고파.
어?
밥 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또 간식인가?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존재 때부터
이제 나와서 킬 줄게요. 양 킬 이만큼이니까 솔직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선대 킬 주겠습니다 이제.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스한테 이 킬, 이 킬 줄게요, 이젠.
깊이 있는 세계 불가해한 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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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게 낫겠다. 그게 낫겠다.
제압되었습니다.
간식거리로 딱이야.
일 킬만 줄게, 그러면. 못하는데? 아, 내가 죽겠는데, 이러다가. 야, 솔직히 이 정도면 킬 먹어라.
어디 개걸스럽게 먹어주고.
킬 주고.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이거 먼저 가자. 이거, 이거부터 갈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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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 가죠. 이거, 이거 주문력부터 갈게요. 댐지는 원래 세니까, 이제 세니까 이거부터 갈게요. 그냥 이거 가가지고 그냥 애들 농락시키죠. 이거 하나 가고. 이거 어차피 부실 거니까, 얘가. 나서스가 개 못하는데 게, 게임은 이겼습니다. 궁복귀? 오케이, 궁복귀. 궁으로 복귀할게요.
과식 그런 게 가능해?
어차피 쓸모도 없는 거 궁으로 쓰면 됩니다. 와, 게임 개재밌다. 나서스 개, 안, 탐켄치 진짜 개꿀. <laughs> 이거 부시러 오냐?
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
부시러 오냐? 안녕?
다 먹어주지. 이 맛이 아니라고!
죽었네, 너?
내 거다!
내 거야. 내 거야. 가. 너, 너가 왜 와? 어.
모든 감줄기는 내게서 끝난다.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이건 아니었다. 피지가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피했어야 했는데, 씨. <clears throat> 궁 피했어야 했는데, 아깝다. 아하, 이거 아깝다. 아, 궁 피했어야 하는데, 점멸로 피할걸, 그냥. 피즈가 왔네. 피즈가 왔으면 안 되는데, 에이. 이렇게 피즈가 와버렸네. 쟤는 이제 어떻게 하든 이길 것 같아요, 이 게임은.
탐하는 자 곧 굶주리리니.
아, 근데 카시가 개 못하는데? 게임은? 우리 팀은 카시가 못하는데요? <clears throat> 나서스 위더 걸도 뺄 때 어쩌면 빨리 잡으면 뺄. 근데 피즈가 우리는 카시가 못해요. 더, 더 힘든 건 카시가 못해요.
어설픈 요리 용납할 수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주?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laughs> 아, 탈주는 오바. 솔직히 탈, 탈, 솔직히 탈주는 오바예요. 탈주는 오바. 솔직히 탈주는 오바.
깊이가 살아있는 맛. 음, 예술이지.
네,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테리.
아니, 넌, 너는 그렇게 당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는, 아니, 너는 그렇게 당해놓고도 또 당하냐?
식사 시간이고
<laughs> 아니, 얼마나 당해야지 그만 당할 거냐, 쟤는?
누구나 다시 보고 싶을 거야.
<laughs> 나서스 너무 안 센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나서스 뭐야? <laughs> 나서스 개 못해. <laughs> 얘 그거요. 얘 정령 가는 거 같은데요, 보니까? 정령 가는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비사지 가는 거 맞아요. 비사지부터 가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끌려가긴 마련.
얘가 퍼뎀이 이거, 이거 그 뭐지? 얘가 그거거든요? 삼 킬 게 데미지가 개세요. 근데 레벨 차가 지금 이 렙 차이 나고도 그런 거 같은데. <laughs> 공수. <laughs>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마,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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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뭐였는데, 그거? 그 공속 빨라지는 거 뭐였더라? 마법사, 이거였나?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다, 이거, 이거.
네놈들의 고통은 곧 나의 만찬.
아, 이거보단 이 곡궁, 곡궁, 곡궁 더 가겠다. <laughs> 개꿀이잖아. <laughs> 와, 구인수 나왔다.
식욕중재.
솔직히 게임 이겼다. 아, 얘 진짜 개 못한다. 얘 잘, 얘 잘하면 게임 이기는데. 개 못하는 게임.
배고픔을 벗어날 순 없다.
근데 우리 팀은 저 빼고 다 못하는 것 같은데, 게임.
내 영역에 얼씬거리는 머저리 먹어치워줘.
갑시다. 하이루. 도망 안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야지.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어라. 입맛 당기는 건
와, 때리는 거 봐. 미쳤어, 미쳤어, 미쳐, 미쳐. <clears throat> 얘 한번 때려가죠. 얘 한번 가죠. 얘 한번 따로 가죠, 우리.
진정한 힘, 사그라들지 않는 법.
뭐, 자크 같은 애들 올 것 같으니까 여기 warding 해놓고.
낚시는 미끼로 하는 거지. 그럼 고기다.
하이루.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죽었나? 죽나 저거?
신선한 영혼이군.
아, 잘못 계산 잘못했다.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
오. 후반 가서 니 못 넣고 죽을 각 나와. <laughs> 그냥 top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 이쪽 올 거란 말이에요. 이쪽 올 거란 말이에요. 온다, 온다, 온다. 안 와?
아쉽지만 소화제 좀 사러 잠시 실례.
안 온 것 같거든요, 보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 갑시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건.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우리 팀. <clears throat> 야, 뭔데. 아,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음,
저 땄다. 와, 저걸? 이걸?
적이 학살
최악이다.
야, 뭐, 야, 뭔.
중입니다.
뭔 반대야. 아직 반대지, 게임은.
시식 좀 해볼까?
제압되었습니다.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개꿀. 개꿀. 어, 바루스 너무 맛있어.
절망은 최고의 양념이지.
개꿀, 바루스. 나 너무 맛있어. 얘들아, 탁 가라.
적이 미쳐 날뛰고
고통의 단
와, 미쳐날뛰는데 피지가 왜 이렇게 못해, 쟤네들.
있습니다.
와.
삼킬 수 없다.
아니, 왜 설쳐?
냄새 좋은데.
아니, 왜, 왜 그래? 내가 먹을 거야. 다 내 거야. 니가 왜 먹어, 그걸. <laughs> 개빨라. 야, 님들 하세요. 이 녀석 하면 이깁니다, 게임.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님들 하십시다. 탐켄치, 탐켄치 합시다, 탐켄치. 탐켄치 하면 게임 이깁니다, 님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다 풀어, 이젠 차단. 차단 다 풀어.
적 더블 킬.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못해? 뭐 하는 거야? 아, 이제, 내, 오케이, 내셔에 단검, 오케이.
과식, 그런 게 가능해?
개 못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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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하고, 이제 내셔 갑시다, 내셔.
음, 맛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셔, 내셔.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네, 그거 알아요. 야, 이거 잘하면 내가 얘, 얘 피지까지 이길 수 있겠는데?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끌려가긴 마련.
그거, 그거, 아직 그거, 그거. 아직 저는, 그, 짜잘하게 그 단검부터 사는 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좀 바로 사는 게 좋거든요, 맞지?
다 먹어주지.
네, 세기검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는 건데, 개 못해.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아니, 애들 개 못하는데?
아, 그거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야, 속도 미는 거 봐. 와, 이거 미는 거 봐. 미쳤어. <laughs> 아, 미안.
이거 당기는 것.
아, 미안. 솔직히 미안하다. 아, 미안해. 솔직히 미안해.
어, 길거리 싸우기 로봇이 볼까?
아, 솔직히 미안하네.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속도, 아, 미는 거 봐. 타워 미는 거 봐. 야, 이거 좀 할만, 할만하지 않냐? 이제 할만하지 않냐?
도시
그치, 그치. 와, 얘 속가 세네.
적을
근데 아까워. 아까웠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최고의 양념이지.
죽었다, 이거.
탐하는 자 굶주리리라.
아, 이건 아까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헤, 좀 아깝다, 저건. 자, 안 왔으면 이겼는데. 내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우리 팀 개못해. 아, 개못해. <laughs> 야, 얘들아, 좀 잘해봐라, 얘들아. 좀 우리 좀 하자. 아, 얘들아, 왜 이렇게 못하냐.
마무리.
진짜. 진짜. 개못해. 내가 아니요. 응, 내가 아니요. <laughs> 근데 삼 안 나오지 않아요? 이 점 이오가 끝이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점 이오가 끝으로, 끝으로 알고 있거든요?
누구나 시작하고 싶을 때가 있지.
<clears throat> 내가 알기로는 이 점 이오가 끝인 걸로 알고 있어요. 솔, 아, 솔정령?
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는 법.
그쵸? 아, 기본으로는 이 점 오가 끝이에요? 와, 근데 안 넘어. 아직 안 넘어. 아직 안, 내셔까지 나와야, 내야, 나, 나와야 할 것 같아요.
세상은 한 줄기 강, 내가 그 강의 왕이다.
아직 안 넘는다. 어허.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 법.
아, 그럼 그거 가면 좋으려나? 그거 가면 좋을 것 같은데? <gasps> 잭슨은 미쳤다.
내 다음 노래가 언제 나올지 더 좋다는 말씀.
아이로. 어딜 가, 자꾸.
벗어날 순 없다.
어어어어어.
아!
적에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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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들 좀 빨리 왔으면 됐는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잡아, 잡았다. 이건 잡았다. 인정? 이건 인정? 그치, 잡지, 이건. 아, 그래, 이거, 아, 남이 안 왔으면 잡았는데. 아, 아깝다. 아, 남이 없어도 잡았다. 솔직히 잡았다, 이거. 어? 아, 저 못 잡을 텐데?
적이
와, 이지 키사 딱 지리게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진짜, 진짜 아까웠다, 이거. 아, 이거 하자. 아, 나우스가, 나, 내 피지, 피지가 너무 잘 컸어요, 솔직히. 피지가 너무 잘 컸다.
적은 전설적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솔직히 너무, 저거 너무 잘 컸다. 피지가 너무 잘 컸다. 혼자 보, 혼자 보, 오케이, 오케이, 혼자 보. 가자. 얘 한번 더 딸까요? 얘 완전 망, 망하게 시킬까? 어차피 망했구나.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지금 일구인데, 와. 얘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이제 선은 칠 것 같은데.
난 식욕주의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게, 주 포지션이 서포 맞는데, 제가, 게임 끝났거든요, 솔직히 이거.
간식거리로
<clears throat> 게임 끝났는데,
만, 내 위대함
적은
소리 안 치네.
앞에
나이스.
전설적
무릎 꿇리라.
아니요 하죠. 이거, 이거 밀죠, 이거, 이거 밀죠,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착신병자, 빅 웨이브.
또 간식인가?
오케이, 오케이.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솔직히 한 명만, 한 명씩, 한 명씩 더 밀면 안 되냐? 한 명씩 오면 안 되나, 애들? 한 명씩 오면 거, 은근 다 따, 다 짜줄 수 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연습 좀 해볼까?
와, 세 명, 세 명, 와, 그래도 안 죽었다. 아, 깝이다, 그래도.